오늘은 로블록스 펫시뮬레이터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휴즈 pet을 얻어야 되는데 지금 있는 다이아와 현질 pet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오직 노가다와 거래 그리고 뽑기 운빨만을 가지고 이 영상이 끝날 때까지 어떤 방법을 사용하던 마주가 휴즈 pet을 얻지 못한다면 휴즈 pet을 구해온 새로운 멤버한테 가지고 있는 모든 로벅스를 뿌릴 건데요. 그나마 다행인 건 현재 로벅스가 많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로블록스 프리미엄 자동 결제 때문에 순식간에 상금 이천이백 로벅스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과연 마주는 휴즈 pet을 뽑고 방금 막 생긴 로벅스를 지킬 수 있을 것인가? 이번 영상 좋아요 이천이백 개를 넘을 시 이 영상에서 얻은 pet들을 랜덤 구독자분들에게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저희 중에 누가 정해진 일곱 시간 내에 휴즈 pet을 무에서 유로 창조해낼 수 있을지. 하지만 요번에는 약간 멤버들이 특이합니다. 자, 일단 왼쪽 분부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울입니다.
세상에 뽕짝의 신이 있다면.
닉네임이 하누리인가요? 한우리인가요?
하눌입니다.
자, 그럼 오른쪽 분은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샘 스미스입니다.
여기는 진짜 잠깐 한국인 맞죠? <laughs> 한국인 맞죠?
네.
오케이, 요런 컨셉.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오늘 한국분 한 분과 네, 한국분으로 추정되는 한 분과 함께하는 휴즈펫 챌린지고요. 각자 어떤 전략을 쓸 건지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하고 갑시다. 일단 나는 이 기존에 있던 휴즈펫이랑 다이아 같은 거 사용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모아놨던 이 상자라던가 크리스탈 키 있거든? 여기에서 아이템 뽑아가지고 거래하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그냥 있는 지금 pet이나 인챈트 북 같은 거 팔아서 거래를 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나랑 비슷하구나. 옷핀 하나부터 시작해서 집을 샀다라는 그 교환 설화? 오늘 그거를 한번 해볼 거거든요. 펫 한 마리부터 휴즈까지. 그러면은 샘스미스님 어떻게 할 거예요?
저는 모든 자원을 다 모아서 알뽑기를 할 것입니다.
알 뽑기 하겠다는 말 맞죠?
Of course입니다.
네, of course입니다. 각자 흩어져가지고 휴즈 가장 먼저 얻는 사람이 일단은 일 점 먹는 걸로 합시다. 자, 이렇게 딱 까주게 되면은 이게 아마 계속 될 거거든, 아이템이. <laughs> 이런 식으로. 아, 다 무슨 잡템밖에 안 떠. 또 깔만한 거. Large gift bag. 요것도 까면은 좋은 게 떠주지 않을까? 어, 망했어요.
안 떴어요.
안 떴어요. 망했어요. 그 다음에 크리스탈 키 한번 도전해볼게요. 요것도 엄청 많거든요. Fortune enchant 영 점 몇 번짜리 뜨면은 그거 갖다 거래를. 어? 어, 이거 뭐야?
오!
크리스탈 키까지 떴어? 어?
오.
만수르입니다.
나 이제 만수르 되는 건가? 크리스탈 키에서 크리스탈 키 뜨고 영 점 이육 퍼짜리 책도 떴다고? 와, 하나 더 뽑아. 아, 역시 쉽지 않네. 오케이, 뭐 오늘 만수로 하겠습니다. 저는 물약도 럭키 포션 먹어. 이거 어차피 중첩 안 될 건데 보물사냥꾼 다이아몬드 쓸데없고 아직 키가 많거든요. 다 한번 뽑아볼게요. 아, 크리스탈 키에서 크리스탈 키가 뜨는 건 뭐죠 이거는? 크리스탈 키가 복사가 되는데요.
안 뜨는데?
초반에 이거 하나 좋은 거 떴다고 안 뛰어버리는데요. 펫시뮬레이터 이거 빅게임즈 괘씸한 녀석들.
어!
오.
어 마디스의 손!
저거 뭐죠?
어 마디스의 터치. 어, 이것도 영 점 이육 퍼센트짜리. 와, 오늘 크리스탈 키 좀 달달한데요 많이. 마지막 열쇠입니다. 여기서 fortune 떠주면 되거든. 딱! 안 떴습니다.
아.
전 요 정도면 만족. 요 상태로 거래하러 갈 거고, 다른 분들 한번 볼까요? 샘스미스님 뭐하고 있어요? 네, 뭐야?
골드 모으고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팔 랭크까지 다 만렙을 찍어놨는데 이분은 펫심을 약간 중간 단계라 가지고 펫 지금 돌릴 돈 없다 그랬어. 오케이, 이분은 돈 모으고 있고, 그 다음에 한우리님
저는 이제 펫도 팔아야 되기 때문에 펫 뽑고 또 골드로 만들고 또 레인보우로 만들어서 많이 많이 팔아야 합니다.
이제 노가다 작업해야지. 여러분들 잠깐 여기서 헤어지는 걸로 할까요? 일단 초반 부분 봤으니까 각자 어떤 전략인지 알았지. 이러고 나서 일단은 이십 분 뒤에 모이는 걸로 합시다. 다른 분들이랑 일단 통화를 끊었고요. 저는 전략이 어떻게 되냐면은 거래를 하는 거긴 한데 약간 특별해요. 이제 일반 거래 서버 가면은 나는 이 아이템을 팔고 싶은데 이 아이템을 살 사람이 많이 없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디스코드로 일단 거래할 사람을 찾아줄 겁니다. 제 전략은. 자, 얘 같은 경우 제가 만든 펫시뮬 디스코드인데 여기에서 이제 아이템 거래를 해보도록 할게요. 와, 이 사람들 거래글 올려놓은 거, 어? 황금삽? 어, 황금삽 좀 땡기는, 아니야 아니야, 오늘 휴즈 모아야 돼. 어찌됐건 다이아를 모아야지 휴즈를 구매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사진을 올린 다음에 이렇게 팝니다. 거래글 올렸습니다. 이제 반응이 올 때까지 약간 기다려보도록 하지. 아, 근데 오백오십 케이 오십오만 원이 있어요. 자, 오십오만 원 나왔어요. 자, 오십오만 다이아 나왔습니다. 경매입니다. 더 제시하실 분 없나요? 더 없으면은 그냥 오십오만 다이아에 팔고 요거 갖다가 휴즈펫 한번 구해볼게요. 참고로 요 디스코드 방 들어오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거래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야, 왔다. 뭐야, 이 사람 백이십구만 다이아 있어. <laughs> 좀 많이 쩌는데? 잠깐, 그러면 나도 다이아가 한 칠십만 정도 쌓일 것 같아요. 아, 이분한테 거래 한번 걸어봐야겠다. 요거랑 요거랑 해가지고 총 오십오만 다이아. 그 다음에 오신 김에 그냥 행운의 계란 한 하나 정도, 네, 보너스로 해서 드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이렇게 거래가 성사가 되었습니다. 아, 좀 많이 맛있는데? 어, 좋아. 육십팔만 다이아 정도가 생겼으니까 나머지는 거래 서버 가서 한번 팔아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랜만이구만 이 거래 서버. 와, 어, 이 크리스탈 키 팔만 원? 어허, 이 사람들 거래 시세 모르는 뉴비들 낚으려고 이렇게, 어? 이거는 뭐야? 잠깐, 이거는 시세가 얼마지? 이게 지금 칠만 오천 다이아거든요. 잠깐 시세표 좀 보고 볼게요. 자, 시세표를 보면은 사만 원짜리인데 잠깐만. 와, 아, 가격을 대체 얼마나 올리는 거야? 일단은 저는 구매하러 온 건 아니니까 판매해가지고 다이아를 좀 더 벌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내 거 딱 잡아주고 이제 내가 팔만한 게 크리스탈 키 아래쪽 열세 개나 있어. 이거 두 개당 한 이만 원에 팔면은 사람들 사지 않을까? 이게 지금 정가가 아니야, 정가가 오만 원이니까 한 개당 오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반쪽 두 개면 오만 원이지. 두 개당 오만 원 해가지고 일단은 올려놓고요. 잠깐 일단 요거 사.
안녕하세요.
뭐 삼십팔만 원 바로 사. 구매한 다음에 요거 지금 정가가 사십만 원이거든요. 사십이만 원에 되팔렘 해. 되팔렘 온. 거래 시세 모르는 뉴비들 낚으려고 이렇게 어 다이아가 급하기 때문에 어 사십이만 원에 되팔렘 좀 할게요.
거래 시세 모르는 뉴비들 낚으려고 이렇게 어.
요거 팔리면 레전드. 뭐야? 아, 부스 공간 모자라. 아, 하나 빼야겠다. 요거 하나 다 사십만 원에 팔게. 이러면 이만 원 이득이야. 안 팔리면 물론 삼십팔만 원 손해지만. 여러분 장사는 이렇게. 아니 근데 내 가판대 앞에 사람들 많긴 한데 뭔가 안 사가. 여러분들 이거 좀 사가요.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그 뒤로 정말 놀랍게도 아무도 안 사가지고 안 팔렸어. 뭐야, 거래 왔다. 안녕하세요. 이분이 마지막 희망인데? 뭐야, 누가 내 거 사갔는데? 뭐 사간 거야? 아까 그 보라 인챈트 북 사갔다. 오케이, 되팔림 성공. 아니 이거 키 전체 하나가 오만 원인데 반쪽짜리를 십만 원에 팔아? 와, 거래는 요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오셨나요?
아, 도착했습니다.
왔습니다.
일단은 우리 이십오 분간 저는 대략 칠십만 다이아 정도를 벌었거든요. 혹시 여러분들은 진행 상황 어떻게 되시나요? 오늘 안에 이 남은 여섯 시간 안에 휴즈 얻으실 수 있겠어요?
아니요.
아, 아니요라니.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세요?
가다가 실수로 환생 눌러갖고 <laughs> 처음부터 다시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그러면 하늘이님은 어떻게까지 가셨어요 지금?
지금 삼백만 다이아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다이아 약간 늘었네. 그 다음에 아까 약속했던 게 있죠. 제가 이분들한테 천이백 로벅스씩 각자 지원을 해드리겠다고 했는데 페널티로 천이백 로벅스를 어디다 쓰실래요? 이게 펫시뮬에 돈 쓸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가망이 없으니 뽑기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샘스미스님 알깡하고 하누리님도 알깡? 둘 다 알깡?
알강할 것 같습니다.
둘 다 알깡. 뭐야, 그러면은 알만 여섯 개야. 그냥 열 개 사서 나머지 네 개는 내가 까야겠다. 바로 전용 dragon egg 구매. 여기서 만약에 타이타닉 뜨면은 그 사람 바로 우승. 거래 받아주세요. 세 개씩 넘겨드릴게요.
알이 반짝반짝한데요?
알이 샤이니합니다.
알이 샤이니한 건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면 까는 걸로 할까? 중앙에서 한 번에 세 개씩 하나 둘 셋 하면 까는 걸로 할게요. 하나 둘 셋 날려! 제발 내 거 하나만 커져라! 안 됐어! 뭐야?
와, 하나도 안 나오네?
와, 열 개 까서 우리 하나도 안 나왔어? 이건 아니지 진짜. 근데 아직 희망 있어. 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퓨즈가 세 배가 뜰 확률이 올랐거든요. 요걸로 해서 마지막 운빨 대결이다. 누가 누가 더 운빨이 좋나 여섯 시간 뒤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inches later.
어, 방금 저 사람 다이아 백십팔만 원 있다고 그랬어. 그러면은 비장, 아 진짜 이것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요거를 백십팔만 원으로 만들어 됐다. 이 정도면 살만하다. Chest mimic. 자, 당신을 위한 가격. 뭐야, 누구한테 거래 왔어. 저거, 아 저거만 팔면은 진짜 바로 휴즈 살 수 있는데. 어? 아 백십칠만 원이랑 요걸로, 아 뭔가 애매한데? 이거 chest mimic 잠깐만. 어? 나이스!
<laughs> 누가 백십팔만 원 주고 chest mimic 샀다. 하하. 과연 chest mimic은 거래 가격이 백이십만 원이네요. 손해네. 이만 원 손해. 그럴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바로 휴즈 펫을 구매할 수 있다라는 말씀. 아, 요거 살까? 뭐야, 갑자기 어떤 분한테 거래가 와서 내가 지금 백오십칠만 다이아밖에 없어가지고 골드 헬락을 못 산다 그랬거든요. 근데 진짜면은 백만 원만 받겠다라고 하네요. 아, 뭔가 양심에 찔리긴 하는데 혹시 오피 공구이공일이삼 님 이 영상 보고 계신가요? 네, 진짜입니다. 그래도 백만은 내가 약간 양심 찔리니까 전재산 다 드릴게요. 백오십만, 백오십칠만입니다. 전재산. 자, 이렇게 마주는 휴즈 챌린지 성공하면서 와, 일곱 시간 내로 휴즈 획득하기 성공했습니다. 그러면은 과연 다른 멤버들은 이 챌린지를 성공했을까요? 한번 볼까? 어제 그 일이 있고 나서 대략 열 시간 정도가 지나가지고 현재 펫시뮬 업데이트가 된 이후의 시점입니다. 과연 저희 멤버분들은 휴즈를 얻는데 성공했을까? 하룻밤 만에. 물론 로벅스를 지원해준다곤 했지만 네, 로벅스에서 다 꽝 나왔죠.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휴즈 얻는데 성공했는지 보자. 일단은 자기가 휴즈 얻는데 실패했다 손.
저요.
아, <laughs> 그러면 한우님은 성공한 거야?
그쵸, 그쵸. 성공해 왔죠.
샘스미스님 어제 환생 잘못 눌러가지고 아직도 구만렙 스테이지 못 갔잖아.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이 진행도 차이라 가지고. 자, 한우님 펫 얻은 거 좀 보여줘봐요. 원래 이분이 휴즈가 없었거든요. 어, 없는데? 뭐야?
여기.
아, 아, 뭐야, 뒤에 숨어있었구나. 깜짝이야.
<laughs>
본인 토끼 컨셉이라고 진짜 리얼로 부활절 토끼를 가져와 버렸는데? 뭐 이거 어떻게 얻었어요?
아래서 나왔던 꽝 유니콘 그것도 다이아로 바꿔서 조금 싼 값에 사서 정가에 파는 그런 전략을 사용을 해서.
아, 내가 재팔렘이다. <laughs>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저도 뭐 성공은 했습니다. 요 맨 뒤에 있는 요 친구 잠깐만. 휴즈 골드, 심지어 골드야. 저는 매우 간단해요. 상자에 보면 천이백 로벅스짜리 mimic enchant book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약간 거래가 내려갔는데 네, 이거를 백이십만 원에 팔아가지고 그냥 자금 마련해서 하나 샀습니다. 다음번에는 샘스미스가 휴즈 얻는데 성공하길 바라면서 빨랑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밀어오세요.
Understand입니다.
오케이, understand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유바.
유바.